플레이팅 요걸로. 이 친구는 나중에 고명으로 넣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모양을 내줬고요. 소고기, 떡과 고기의 비율을 일 대 일로 넣었어요. 양파 사분의 일 쪽 정도만 있어도 돼요. 고명에 얹어줄 거예요. 자, 그리고 대부분은 국에 넣을 거예요. 끓일 때 이렇게 흰자 노른자 분리하셔도 되지만 그냥 한 번에 하셔도 됩니다. 육즙이 잘잘! 이렇게 고명도 다진 마늘을 한 큰술, 고기, 참기름 듬뿍. 자, 소고기의 표면이 거의 다 익어가는 느낌이 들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. 물 오백 밀리리터 넣어줄게요. 끓기 전에 떡국도 다 넣어주셔도 되고요. 양파, 파도 지금 다 넣어서 끓어라. 우후! 간을 해줘야 되는데 오늘 저의 픽은 멸치액젓과 참치액입니다. 자, 멸치액젓 한 스푼, 참치액 한 스푼 넣어줄게요. 하나, 참치액도 한 스푼. 자, 물론 둘 중에 택일해서 넣으셔도 됩니다. 이걸로 아주 조금만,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맛있는 덜찌떡국 완성! 초초초 저탄수화물 덜찌떡국 한번 먹어볼게요. 한 사발이 하이소마! 와, 죽입니다. 이것은 고기탕인가 무엇인가. 일단 국물부터.
음, 음, 음. 진짜 인간적으로 너무 맛있어요. 얘가 이렇게 떡국 모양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보이는 걸로 인한 만족감도 상당히 와요. 그리고 이 새송이 버섯이 약간 그 육수를 팍 머금으면은 또 얘가 약간 쫄깃쫄깃한 느낌 있잖아요. 물론 그 쌀떡에 꽝꽝꽝 요, 요거에는 비할 바가 아니죠. 하지만 그에 비슷한, 그치, 식감은 그 쌀떡에 그걸 따라갈 수가 없죠. 그 쫄깃쫄깃 그 행복한 맛을. 하지만 이렇게라도 떡국을 육수와 함께 고기와 함께 느낄 수 있다는 거, 이거는 정말 정말 행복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음. 이거는 국물까지 다 드세요. 한 방울도 남기지 말고 고기 뭐, 뭐 할 거 없이 다 드세요. 다 드셔도 살이 빠집니다. 살도 안 찌고. 음. 음. 김치. 이거 김장김치 선물 받았어요. 음. 자르기 귀찮아. 잘랐을 때 거의 뭐 호떡만 하면 안 되잖아요. 이왕이면 저도 가장 얇은 거 요렇게 요거를 골랐어요. 요것도 하나 팁으로 알려드려야겠어요.
탄수화물이 거의 없어요. 이건 활용 고기점이네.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!